그러면 제가 아, 다음에.
아니, 너 나는
아, 너가 칭찬해줘.
칭찬, 칭찬.
너 나
체리 지금 실망했어.
체리는 저를 화나게 하지만 한편으로는 저에게 웃음을 주는 친구입니다.
응. 고마워.
하지만 화 지분율이 조금 더 많아요.
근데 그건 맞는 것 같아.
하지만 너도 즐기는 거 아니야?
맞아. 사실 서로 즐기고 있어.
네. 저 일단 현진 언니는 역시 이제 안무하면 빼놓을 수 없는 그 각도기. 저희의 안무의 각도기를 맡은 현진 언니한테 너무 칭찬하고.
제가 솔직히 잘 표현은 못해서 이렇게 말은 잘 못했지만 되게 세심한 부분에서 감동받을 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오, 감동이에요. <laughs> 아니, 좀 부끄러워하다 또.
그래.
근데 언니들을 잘 챙겨줘요. 그래서 제가 그냥 뭐 막 이렇게 이러고 다니면은 막 언니 막 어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다 챙겨주고 그런 친구예요.
맞아, 맞아.
음.
저희 츄 언니는요.
네.
항상 애교 가득한 목소리로 저한테 에너지를 엄청 많이 줘요.
음.
그리고 언니는 모든 사람한테 행복을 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언니는 어, 이 세상 사람 모두에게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존재입니다.
오.
오케이.
어, 희진이는요 굉장히 굉장히 긍정적이고 뭔가 제가 우울해지거나 저도 가끔 사람인지라 우울해지거나 다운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네. 있죠, 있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럴 때 희진이한테 뭔가 좋은 에너지를 정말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안 될 것 같다 싶다가도 뭔가 희진이한테 뭔가 가게 되면 되게 좋은 말들을 많이 해준단 말이에요. 뭔가 선한 영향을 미치는 친구예요, 팀에.
야, 근데 전 있는 그대로를 말하는 것 뿐이에요, 언니에 대한.
그죠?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뭔가 정말 되게 녹음실에서나 뭔가 연습을 할 때나 뭔가 제가 힘들어질 때 되게 좋은 말들을 많이 해줘서 고맙다고 항상 생각했어요. 그래서 고마워요.
네.
네.
자, 한 가지씩.
이 리본이가 굉장히 생각이 많은 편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이제 옆에서 조금 제가 좋은 말을 해주고 막 이렇게 하는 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요새는 리본이가 스스로 되게 좋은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음.
맞아.
그래서 거기에서 저한테도 되게 힘이 많이 됐어요.
음.
힘도 많이 되고 뭔가 감동받았다고 해야 되나?
울 것 같으니까.
아.
울 것 같으니까 그만하래.
그러면 꽈배기 먹어.
저 눈물 많은 여자.
근데 진짜 힘이 많이 됐어요.
아,
어, 이렇게 돌아온 거구나. 다 이렇게 이렇게 서로 서로.
진짜 우는 거 아니지?
어, 진짜 울어.
피자 먹다가.
어, 진짜 울어.
아, 울지 마. 왜 그래?
언니가 마음이 여려요. 뭔지 알아.
착해 진짜.
뭐야?
아이고.
아 머리카락 입에 들어갔어. 이게 왜 자꾸. 아니 내가 너무 너무 기분이 저희가 같은 방이어가지고 아무래도 좀 이렇게 많은 이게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그치, 그치.
많은 얘기 너무 많이 해서 그래요.
아, 진솔 언니는 어 되게 은근 잘 챙겨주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
맞아요.
맞아.
츤데레야.
하는 거야.
맞아요.
맞아, 스케줄 갈 때도 챙겨주고.
아 진짜 언니가
억지 반응 같은데요?
아니.
되게 뭔가 무심한 듯 되게 그러지만 사실 언니도 되게 저만큼이나 되게 여리고 눈물이 음. 진짜 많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남들이 뭔가 좀 상처받거나 이랬을 때 언니도 그거를 되게 많이 신경 쓰고 먼저 다가가서 막, 막 문자로 뭔가 더 먼저 말을 먼저 해준다거나
음.
음.
항상 더 세심하게. 사실 저희 멤버들이 다 그렇긴 한데 진짜 언니도 생긴 거와 좀 다르게 <laughs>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야!
되게 여리고 되게 생각도 진짜 많고 이 언니도 저랑 되게 다를 게 없어요.
맞아, 맞아.
네.
맞아.
일단 우리 이브 씨도 저희와 다 같은 그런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최근에 느낀 <laughs> 최근에 느낀 거는 저랑 동갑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약간 친구로서 가장 뭔가 힘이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예.
다음에 질문은 이달의 소녀에서 셀카 고수랑 그리고 반대로 셀카 제일 못 찍는 멤버 누군지.
음.
음, 저는 솔직히 잘 찍는 멤버 되게 많거든요. 음. 근데 못 찍는 멤버는 하면 이렇게 떠오르는 멤버 있어요.
어 진짜.
누구예요?
나도.
나 나도 있어.
누구지?
네, 저는 저희 아 그거도 좀 생각했었긴 했는데 근데 현진이가
어리둥절하는데 전혀 아니라는.
현진이가 셀카 약간 뭐라지?
아, 맞아, 맞아. 뭔가?
항상 같은 각도, 항상 같은 표정으로 찍더라고요.
약간 증명사진 찍는 듯이 찍기는
아,
약간 맞아요.
맞아, 맞아.
약간 목 찍는 것보다 그냥 항상 같은 음. 표정이나 같은 모양으로 찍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원래도 이쁘니까 어떻게 찍어도
맞아요.
다양한 표정을 한번.
예뻐서
좋아요.
이것도 맨날
이것도 맨날
맞아요. 찍는 잘 찍는 멤버는 대부분이에요. 네, 그럼 다음 질문.
다음. 네. 뭘까? 십 년 후 상상해보기.
우와.
오. 근데 뭐 하고 있을까?
영원해.
삼십 현실적으로
십 년 후?
뭘 하고 있을지 몰라.
아니, 현실적으로 생각하지 마. 그냥 하고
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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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하고 싶은 거.
싶은 거?
십 년 후에 너가 뭐 하고 싶은데?
게임 회사 같은 것도 다녀보고 싶고
아, 얘기했었잖아.
잘 어울려.
게임 제작.
씨이오, 씨이오.
아, 괜찮다.
게임 만들기.
회사 잘했네.
너가 빠져서 할 것 같아.
응,
약간 그런 것도 좀 해보고 싶고.
오.
다음에 체리.
다음에 도전해보고 싶은 컨셉트는 어...